오늘 어버이날이었구나.
그래, 이 새끼야. 뭐 없어?
엄마 어린이날 때 뭐 안 해줬잖아요.
다녀왔습니다. 아들, 어머니 오셨다. 아들, 밥 안 먹어? 도저히 안 먹자. 아들, 있었네. 오늘 쉬는 날이야?
출근했죠?
일하고 왔어?
네.
저녁은?
알아서 먹을게요.
알았다.
오늘 어버이날이었구나.
그래, 이 새끼야. 어버이날에 뭐 기본적인 거로 예의를 딱 갖춰야 되는 거 아이가? 뭐 없어?
엄마 어린이날 때 뭐 안 해줬잖아요.
이 새끼, 씨. 네가 어린이가 지금 내일 모레 장가갈 네가 어린이 선물해줘야 될 학부모 나이다 이놈아. 아유 참말로.
저도 바빴습니다.
애들 잘못 키워놨어 내가. 어? 뭔가를 에티켓을 가르쳐놨어야 되는데.
건강한 것만 해도 뭐 선물이죠.
미친놈 새끼. 그건 내가 저가는 거지. 이 새끼야. 다른 건 없다. 근데 놈들은 어버이날 가가지고 막 자랑하더라.
알겠습니다.
엄마 안 물어봤는데도 뭐 받았다고. 아이고.
엄마 아빠 잠깐 나와 보실래요?
왜?
왜? 드릴 게 있습니다.
뭐?
드릴 게 있습니다.
세상에나.
아이고.
아이고 세상에 뭐 이거 생화 아이가? 어?
생화예요, 생화.
너무 좋다 이거.
제가 양재시장, 양재 꽃시장 가서 사온 거예요.
<laughs> 야, 엄마 꽃 잘 키운대 요새. 아유.
중요한 건 이거 아니겠습니까?
그라제. 무슨 이런 거를 다 하노. 엄마 이런 거 바래 나오대.
근데 이번 달에 그 가족여행 있어서
응. 그래, 가족여행도 다 준비한다 해서 엄마 생각도 안 하고 있다.
네, 거기에 또 경비가 많이 드니까
그래, 너가 형편대로 하면 되고 가족끼리 그냥 뭐 이런 거를 다. 야, 이거 봉투 억수로 이쁘네.
펼쳐서 저한테도 좀 보여주세요.
아유 세상에. 뭐? 시원하게 안마기. 안마주기 쿠폰?
이게 효도 쿠폰이라고 요새 이게 대세래요.
이거 네가 만드는 거 아이가? 이거 파나 이런 거. 한 가지 손.
이게 있었대.
네, 이거는 취소.
야!
<laughs>
미친놈아, 그게 제일 중요한 긴데.
이거는 좀,
야, 한 가지 소원이 있다.
이건 소원이 좀 물질적일 수도 있어서.
야, 그게 제일 중요한 거지.
네, 엄마 하나씩 소개 좀 해주실래요?
오케이?
이거 쿠폰?
이거?
네.
네가 엄마 대신 방 청소한다 이 말이가.
아니, 내 방 청소.
네가 네 방 청소한다고.
내가 안 하면 엄마가 해야 되는데 내가.
미친, 당연한 거 아이가. 다 컸는데. 게임 전원 off. 게임 하면 안 되지.
네.
니 나이 이거는 무슨 선물이고. 한번 보자 아빠. 식사 도움 쿠폰.
네. 엄마 혼자 밥 차리기 힘들 때 제가 숟가락 젓가락 놔드리는 게
이거는 아, 필요 없다. 엄마 혼자 잘해도 된다. 아유, 엄마 혼자 다 한다. 뭐 반찬도 짜들 없는데. 안아주기 쿠폰. 사랑을 담아. 이거 네가 내 안아주라. 내가 네 안아주나.
제가 안아드리는 거죠.
아, 근데 이건 좀 괜찮다. 안마기. 안마도 괜찮고.
네.
안마기를 사주면 안 되겠나?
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 어버이날 때 더 맞는 선물인 것 같아서 효도 쿠폰인데 엄마 뭐 다른 거 생각하신 거 아니죠?
아, 야, 니는 어른들 말 못 들어봤나? 이런 거 다 좋지. 좋은데 제일 중요한 거는 현금이다. 야스가. 한 가지 소원 쿠폰 마저 쓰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야, 그걸 왜 뺏어가니? 아니, 이게 무슨, 이게 말이 되나, 이게. 참. 이게 되게 낭만적이긴 하지만 실속이 없다. 제일 좋은 거는 cash, cash, cash.
아니요, 아빠도 쓰셔도 돼요.
Cash. 훈이 아버지 뭐 쓸래? 엄마. 자. 아.
아니, 엄마 꽃 좋아하잖아요.
엄마가 꽃인데 꽃이 뭐 필요? 봉투만 이거 안 돼. 봉투 비싸게. 안 돼, 산도 이런 거. 어? 이거는 초등학생이 어버이날 때 하는 기다. 네가 나이가 지금 30 돼가지고 지금, 어?
동심으로 한번 돌아가 봤어요.
엄마는 평소에 늘 동심이다.
그래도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되니까 좋게 마무리 한번 해주세요.
그래. 아들아, 고맙다. 감동이다. 사랑한다.
네, 내년에도 그걸로 드릴게요.
에이씨, 그건 아니지. 아이, 참네.